안녕하세요. 제이제이 엄마입니다. 서준이는 잠이 들었고 지우는 아직 숙제를 하고 있거든요. 밤이 늦어서 배고플 것 같아요. 먹고 싶은 간식이 있는지 한번 챙겨주도록 할게요. 지우야, 아직도 숙제하네?
네? 네.
많이 남았어요?
네, 좀 더 남았어요.
아, 시간이 지금 몇 시지? 오, 10시가 다 돼가네요. 나머지는 내일 하고. 지우 배고프지 않아?
응, 내일 토요일. 간식?
지우 무슨 간식 먹고 싶어요? 생각나는 거.
그게 라면이나 뭐 치킨이나 그런 거?
아, 라면? 치킨이나? 그럼 일단 제일 빨리 준비할 수 있는 라면 먹으러 갈까?
아싸.
아싸! 자, 갑시다. 고고!
야! 와, 엄청 많다.
와, 네.
대박.
엄마가 집에 있는 컵라면을 모두 다 꺼내놨습니다. 자, 먹고 싶은 거 있어?
이건 어저께 먹었으니까 빼고.
<laughs> 먹었으니까 빼고.
이건 라면은 아니니까 매워.
빼고.
얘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
아, 별로 안 좋으니까 빼고.
그러니까 빼고. 짜파게티는 매운 라면은 아니니까 빼고.
응? 아, 빼고. 아, 매운 거 먹고 싶어요?
네, 매운 건 아니니까 빼고.
아, 자, 지금 두 개가 남았는데 두 개의 후보 중에 어떤 걸 고를까요?
아, 얘는 국물도 얼큰하고 면도 맛있으니까 볶기는 떡볶이 그런 거 들어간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오늘 피아노 학원에서 떡볶이 파티 했으니까.
아, 그렇지, 맞다.
그러니까 얘 빼고 참깨라면 먹을게요.
네.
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
조용히. 서준이가 자니까 깨지 않도록.
자니까. 조용히.
자, 지금 물을 다 붓고 4분을 기다려야 돼. 4분 기다리는 동안 우리 학교 얘기 좀 해볼까?
뭐하지?
지우 방과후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어요.
제일 간단한 날이에요, 월요일이. 학교 갔다가 피아노, 영어.
피아노랑 영어. 지우는 두 개 다 좋아하죠?
네. 아니, 영어는 숙제가 많아가지고 그냥
숙제하기가 좀 힘들구나. 지금도 무슨 숙제하고 있었지?
많아서요. 지금도 영어 숙제.
양이 좀 많아서 힘들긴 한데 그래도 영어가 재미있다고 하는 지우입니다. 다행이에요. 화요일은?
화요일은 방과후가 학교 끝나고 바로 가가지고 이 방과후를 하기 때문에 피아노를 못해요.
네. 뭔가요?
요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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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주에 처음 요리부를 갔었는데 이번 주에 뭐 만들었지?
콩나물 잡채.
네, 콩나물 잡채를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
뜨끈뜨끈할 때 양념이랑 비볐을 때가 제일 맛있었어요. 이렇게 딱 이렇게 국자로 살짝 해가지고 그거 딱 손에 해가지고 먹을 때 진짜 짱이에요.
맞아, 맞아. 네.
진짜.
맛있게 요리를 하고 난 뒤에 가는 학원은?
댄스.
이번 주 화요일에 댄스 뭐 배웠어?
비올레타 배우던 거 마치고 Kill This Love 들어갔어요.
아, Kill This Love 들어갔어요. 지우가 처음에 발레를 해볼까 하고 물어봤더니 지우는 <laughs> 발레가 싫고 댄스가 좋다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방송 댄스 배우고 있어요.
수요일은 학교 끝나고 2시쯤에 우쿨렐레 갔다가 그 다음에 피아노 갔다가 영어 갔다가 바로 집에 와요.
네, 그렇게 세 가지. 목요일은?
목요일은 학교 끝나고 독수리 생명과학.
과학을 지우가 좋아해서 여러 식물들이나 동물들을 관찰하고 있어요. 지우, 그러면은 그 과학 방과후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거 뭐 있었지?
토끼! 토끼!
네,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우리가 지난번에 토끼, 네, 맞아요.
네. 그 토끼 카페 갔던 거, 그 영상도 올렸어요.
토끼 카페 갔다 왔었죠.
금요일에는 수요일하고 똑같이 우쿨렐레 갔다가 피아노, 영어, 그 다음에 조금 놀다가 들어와요.
맞아요. 자, 마지막, 네, 맞아요. 마지막 토요일에도 있습니다.
토요일에도 방과후 있어요.
네.
네, 일단은 방과후는 한 개 하는데요. 토요 드럼. 그 다음에 점심 먹고 나서 1시에 수영 있어요.
네, 수영.
수영 수업.
네, 지우는 수영을 배운 지가 2년 정도 되기 때문에 네 가지 모든 영법을 다 할 수 있어요.
응. 다 할 수 있어요. 네, 그리고 두 가지 더 할 수 있는데요.
네.
스타트, 다이빙 그거.
그거 지금 현재?
스타트가 다이빙이에요.
네, 현재 연습 중입니다.
그 다음에 턴 아세요?
턴.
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가는 게 side turn이고 물속에서 한 바퀴 도는 거는 아직 몰라요.
뭐라고 해? 아직 나중에 배워야 되는 거구나.
<laughs> 네.
자, 시간이 다 됐으니까 맛있게 간식 먹읍시다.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.
엄마가 항상 <laughs> 일찍 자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최초로 야식을 먹는 시간이에요.
일단 라면부터 찍어. 라면 되게 꼬들꼬들해. 너무 좋아서 소리 지를 정도예요.
맛있겠다.
꿈 아니죠? 진짜 아니네?
보는 분들이 너무 배고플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
우리 인사하고 계속 먹도록 해.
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